네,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싸다 비싸다를 판단할 때 쓰는 피이알, 피비알 이야기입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 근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게 산수가 들어가는데 초등학교 사, 사 학년 정도의 산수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뺄셈, 나눗셈이 들어가는데 뭐 그것 가지고 어렵다고 생각하느냐, 사실 저도 조금 긴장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어, 이야기를 끊김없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약간 긴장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산수가 들어가고 뭐 재무제표 이런 항목 저런 항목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할 겁니다. 조금 어렵다고 느시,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요 고비를 반드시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쓰는 산수는 초등학교 사 학년 어, 뺄셈과 나눗셈 산수이기 때문에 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재무, 뭐 회사에도 보면 재무부서 이런 게 있죠, 그죠? 파이낸스라고 이야기하는 뭐 돈을 관리하는 재무, 제표라고 하는 건 제자는 여러 가지 지자입니다. 뭐 재군들 이렇게 쓰는 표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무 상태 또는 손익계산서 이런 거 나타내는 재무제표를 이야기할 때 보통 세 가지가 기본이에요. 옛날에는 대차 대조표라고 했는데 재무상태표라고 좀 많이 이야기하고, 또 한 가지는 손익계산서, 또 한 가지는 현금 흐름표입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드릴 그 주 핵심 내용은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피이알, 피비알이 뭐냐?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주느냐? <clears throat> 이거 꼭 아시, 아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상속증여세법에도 나와요. 어, 가령 이제 뭐, 뭐 돌아가시면서 재산을 상속했다. 거기다가 세금을 매겨야 될 건데, 이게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령 뭐 예금이다. 얼마인지 정확하게 어, 시가를 평가할 수 있죠. 거기다 세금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가 되는 주위에 부-, 거래되는 부동산 가격이 있죠. 그러니까 시가를 갖고 세금을 매길 수가 있는데, 주식, 거래가 되고 있는 뭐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있는 주식이면 어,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돼요. 근데 비상장 주식이에요. 거래가 안 돼요. 동종 거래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를 몰라요. 여기 대해서 우리나라의 그 상속증여세법에는 뭐라고 나와있냐면, 순자산 가치와 순손익 가치를 각각 사 대 육으로 계산한다고 나옵니다. 이때, 이때 사 대 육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거는 법에 나오는 건 아니고 시행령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렇기 때문에 순자산 가치가 무엇인지 순손익 가치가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이게 피비알, 피이알 할 때 주식시장에서 이야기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순자산 가치를 한번 볼까요? 이거는 재무상태표에서 우리가 이제 우리, 우리 가계도 그렇죠. 어, 내가 집을 내 소유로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 있고, 이렇게 해서 내가 값나갈 만한 물건들, 부동산, 동산을 쭉 따져봤더니 나의 전체 자산은 뭐 이억이더라.
근데 내가 은행에서 오천만 원 빌린 게 있다. 그러면 자산에서 부채만큼을 뺀 요만큼을 뭐 기업에서는 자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흔히 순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자산 가치예요. 순자산 가치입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피비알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P는 뭐냐면 시가총액, 기업의 시가총액. 그 다음에 B는 뭐냐면 book value를 이야기합니다. 이걸 나누기를 했어요. 분모에다가 book value를 두고 가령 어, 좀 전 같은 경우에 book value가 얼마냐면 이억에서 오천만 원 뺀 순자산 가치 일억 오천만 원이 book value가 됩니다. 근데 이 제가 지금 가계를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기업이라고 치죠. 기업을 보니까 이 기업이 재무제표, 재무상태표에 자산이 이억이라고 나오고 부채가 오천만 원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 기업의 순자산 가치는 일억 오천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기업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삼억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분모에다가 순자산 가치 일억 오천만 원을 넣고 분자에 삼억, 시가총액 삼억을 넣으면 두 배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의미냐면 이 기업이 자기가 갖고 있는 순산, 순자산 가치에 비해서 두 배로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두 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뭐 좀 복잡하게 돌아갔습니다만 산수에서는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 아주, 아주 명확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 다만 이걸 배수로 표현하는 거, 배수로 표현하는 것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 순자산 가치 하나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이 기업을 평가하는데 자산, 순자산이 얼마 있다, 이걸로만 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기업에 따라서 순자산이 조금 있어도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있고요. 순자산이 많이 있어도 돈을 못 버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자산만 갖고 이 기업을 평가할 수는 없어요. 어떤 사람은 아주 젊은인데 순자산이 일억 오천이 있고, 어떤 분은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데 일억 오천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젊은 사람의 이 순자산 일억 오천은 앞으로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돈을 벌어서 순자산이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순자산이 더 이상 늘어날 것 같지는 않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일억 오천과 이 일억 오천 순자산을 가치를 똑같이 평가하기는 어려워요. 물론 뭐 돈은 똑같은 돈이지만 이게 기업이라고 따지면 젊은 기업의 순자산 가치 일억 오천과 어 이미 사양산업인 순, 기업의 순자산 가치 일억 오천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가치만 따질 수는 없고 수, 수익 가치를 따져요. 손익 가치. 얼마를 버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얼마를 버느냐. 아까 같으면 젊은 사람은 연봉이 얼마인데 나이 많으신 분들은 소득이 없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반영을 해주자라는 겁니다. 이 순손익 가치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일 년 동안에 우리나라 이제 세법에는 지난 삼 년 동안에 이 기업이 순 벌어들인 순이익, 이 순이익은 재무제표에 재무상태표가 아니고 손익계산서에 이게 나와요. 제일 위에 매출액 얼마, 이 기업이 전체 매출을 얼마 했는데 그 매출하는 데 들어갔던 비용 얼마. 공장에서 물건 만들려 그러면 들어가는 비용이 있겠죠. 공장에 들어가는 비용, 매출 원가. 뭐 그 다음에 이제 어, 공장에서만 들어가는 비용만 있는 게 아니고 영업하거나 뭐 본사 부서들 비용도 들어갑니다. 이런 거 다 빼고 영업이익이 얼마고 세금도 계산하고 감가상각하고 맨 밑에 나오는 게 어, 이게 이제 순이익이 나오죠. 요 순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이 순자산 가치라고 하는 거는 이 순이익의 몇 배를 쳐줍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제 시행령에 열 배를 쳐주자고 돼 있어요. 열 배를 쳐주자고 돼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기업이 가령 일 년에 십억을 버는 기업이다. 그러면 어, 십억을 버는 기업인 지난 삼 년 동안 벌어들인 게 평균이 십억이라고 하면 열 배를 계산한다라는 거는 이 기업의 가치를 백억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백억으로 본다. 근데 이게 이제 순손익 가치라고 봐요. 그러니까 일 년에 벌어들이는 기업이익에 우리나라 지금 법 시행령에는 열 배를 보게 돼 있는데, 요게 이제 순손익 가치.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PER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PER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때 P는 어, 시가총액이고 이때 E는 어닝이라고 해서 어, 순이익을 이야기해요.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기업의 순이익. 그러니까 순이익에 비해서 지금 시가총액이 몇 배냐, 또는 한 주 단위로 본다고 한다면 한 주당 이익이 얼마냐, 이걸 이제 보통 주식시장에서 이피에스라고 부릅니다. Earnings per share, 한 주당 기업이익. 이것에 비해서 한 주당 주가, 우리가 흔히 보는 주식시장에서 보는 주가라고 하는 게 한 주당 주가인데 이게 얼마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모로 나누어 놓은 게 피이알입니다. 자, 순자산 가치는 재무상태표에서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으로 나오는 순자산 가치가 그 값이고요. 거기, 그게 이제 거기 대해서 어, 시가총액을 또는 이 기업의 가치를 몇 배로 둘 것인가, 이렇게 보는 게 피비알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순손익가치, 기업의 손익계산서에서 나오는 이 단기 순이익, 이 이익에 대해서 기업 가치를 몇 배로 볼 것인가, 요게 PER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세법에서는 시행령에서는 순자산 가치를 사십 퍼센트를 잡아주고 순손익, 순손익 가치를 육십 퍼센트를 잡아줘서, 그래서 어, 이 기업은 거래가 안 되고 있고 이 기업이 뭐 누가 산다 판다 가격은 없지만 대, 그렇게 계산을 해서 기업 가치가 얼마니, 당신이 얼마를 상속받은 것이고 세금을 얼마를 내세요, 이렇게 이제 세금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그 상속증여세법에서 그냥 나온 건 아니겠죠. 아주 오래 전부터 어, 어떤 자산을 평가할 때, 그게 주식뿐만 아니라 자산을 평가할 때 우리가 이런 방법을 많이 써왔다라는 겁니다. 가령 오피스텔 볼까요? 오피스텔? 오피스텔 같은 거 보면 어, 가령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 오피스텔이 일 년에 이런저런 비용 빼고 이 주인한테 천만 원의 임대료 수입을 준대요. 뭐 관리비용 다 빼고 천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내가 이 오피스텔을 이억에 산다고 보죠. 이억에 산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계산하느냐면 내가 이억을 투자를 해서 일 년에 천만 원씩 나온다고? 어, 이억을 투자했는데 십 퍼센트면 일 년에 이천만 원씩 나와야 되는데 천만 원씩 나온다고 하니까 이거는 수익률이 오 퍼센트다. 야, 은행 예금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은행 예금 금리보다 굉장히 높네. 이렇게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예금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laughs> 너무 예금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예금 방식으로만 모든 걸 생각을 해요. 근데 자산에 대한 투자면 이런 식으로 수익률이 오 퍼센트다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 자산에서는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면 일 년에 천만 원 나오는 거를 내가 이억을 주고 샀어요. 스무 배를 주고 산 거죠. 이걸 이십 배 주고 샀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까 피이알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일 년에 이 오피스텔이 내한테 벌어들이는 이익이 천만 원이에요. 근데 이 오피스텔이 가격이 시가총액이 이억입니다. 그러면 이십 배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게 일반적으로 자산시장에서 쓰는 방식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자산시장에서 부동산 거래할 때도 꼭 수익률로 가지고 만들, 만들어서 계산하려고 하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 이게 주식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내가 이억을 들였는데 천만 원 나오니까 오 퍼센트다 이렇게 계산하지 마시고, 똑같은 거지만 내가 천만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걸 이억에 산 거다, 사는 거다. 그래서 스무 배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게 이제 기초적인 내용이요. 기본적인 깔아놓은 내용이고, 그러면, 어, 지금 주식시장이, 한국 주식시장은 비싸냐 싸냐, 피이알, 피비알이 얼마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한국의 코스피는 지금 현재 피비알이 한 영 점 구 배 정도가 나옵니다. 영 점 구 배. 어, 일 배가 안 나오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한국 코스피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을 자산을 다 모아요. 한쪽에 다 모으고 부채를 또 다 모아 놓으면 순자산이라는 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 한국 주식시장의 코스피의 시가총액이 천사백조 원 정도가 됩니다. 천사백조 원 정도가 되는데, 이렇게 자산 다 모아놓고 부채 다 모아놔서 뺐더니 순자산 가치가 천사백조 원이 넘는다는 이야기예요. 천오백조 원이 넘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는 천사백조 원만 시가총액으로 인정해줘요. 너무 싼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피비알이 일 배도 안 된다? 이 자산 가치도 인정을 안 해준다고 주식시장이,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 시장이 저평가됐다고 이야기할 때 피비알이 일 배도 안 된다, 너무 저평가됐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옛날에 아까 세법, 세법 시행령에 이제 순자산 가치, 순수, 순손익 가치를 육 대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기억으로는 옛날에는 이게 오 대 오였어요. 근데 순자산 가치 비중을 낮추고 있는 중입니다. 낮추고 있는 중인데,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시행령이니까 계속 좀 조정해 갈 수 있죠. 사실 저는 주식을 할 때는 이 피비알, 순자산 가치를 너무 많이 생각하면 안 된다고 봐요. 저는 사 대 육으로 순자산 가치를 평가할 게 아니고 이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회계의 일반 원칙에 따르면 자산을 제대로 평가할 수가 없어요. 아까 저기 한국의 기업들의 자산, 자산 다 모으고 부채 다 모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로 이게 한국 기업들의 자산 그, 그대로일까요? 지금 팔면 그 값을 받을 수 있을까요? 부채, 부채 다 들어가 있는 거 맞을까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순자산 가치라는 게 이 기업들 다 정리해서 현금화시키면 이 순자산 가치, 우리나라 코스피로 따지면 천오백조 원 정도가 나올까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회계 원칙에 따라서 안 들어가는 부채들이 많이 있어요. 가령 기업이 문을 닫으려 그러면 퇴직금 줘야 될 거 아닙니까? 퇴직금이 부채, 기업의 회계 부-, 부채 안에 퇴직금 앞으로 이제 나갈 건데 이건 분명한 부채예요. 지금 당장의 부채는 아니지만 앞으로 나갈 부채거든요. 이게 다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세법에도 이걸 다 반영 못하게 돼 있어요. 이걸 다 반영하면 수-, 순이익이 많이 떨어지고 세금이 안 걷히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반영을 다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채가 과소평가되어 있다는 거, 실제보다 과소평가되어 있습니다. 자산은 실제보다 과대평가되어 있음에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기업들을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가동률, 공장이, 공장이 얼마나 돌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오십 몇 프로 나와요, 가동률이. 그 말은 기계 두 대 중에 한 대는 사실상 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기계가 놀고 있으면 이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이거의 가치를 평가해 줘야 됩니까? 돈을 못 버는 자산인데. 근데 기업의 회계장부 안에는 이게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감가상각을 시키고 있, 있긴 하지만 영이 아니에요. 돈을 못 번다고 해서. 돈을 못 벌어도 그대로 감가상각 일정에 따라서 이만큼의 값이, 어, 놀고 있는 기계도 잡혀 있습니다. 이게 자산으로 잡혀 있는데 실제로 이 자산이 돈을 벌지를 못하는 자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계를 지금 판다. 장부에 나와 있는 그 값을 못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산은 과대평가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부채는 과소평가되는 경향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기업을 정리하고 나면 이 순자산 가치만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근데 이거는 사실 어느 나라든 회계장부의 정확성을 높이려고 노력합니다만 국제적으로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우리나라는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데요. 어느 나라도 자산과 부채를 엄밀하게 평가하기 위한 노력은 안 합니다. 이거는 천구백삼십삼 년 미국이 대공황 겪고 난 다음에 미국이 회계 원칙을 아주 크게 바꾸면서 적용했던 일반적 원칙인데, 자산 부채를 아무리 엄밀하게 평가해도 이거는 엄밀하게 평가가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부채에 대해서는 어, 일반적인 원칙대로 그냥 해라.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이상한 값은 안 나오지만 그것 자체가 자산 부채의 값이 엄밀하게 그 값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 이게 회계의 가장 일반적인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자산 가치를 보고 이게 이것보다 주가가 높다 낮다고 해서 고평가됐다 저평가됐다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옛날에 자산 산 거 있죠. 그죠? 건물 사고 땅 산 게 있는데 이런 기업들이 굳이 이걸 현재 가치로 시가평가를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자산을, 자산 자기가 뭐 많다고 이야기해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미국 기업들은 오래된 기업들이 많거든요. 옛날에 샀던 땅, 부동산 그대로 옛날 값으로 장부에 표기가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경제 위기를 겪을 때마다 한 번씩 이걸 시가로 전환을 합니다. 시가로 전환을 해서 자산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 우리, 우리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동양 사람들은 그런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자산이 많, 많아 보이는 게 좀 자기 위신이나 뭐 자, 따, 남한테 보일 때, 그리고 은행에 갈 때 은행에 가서 자산이 없다고 하면 이게 자본이 깎이면서 은행이 대출을 잘 해주, 안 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산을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어, 새로 들어온 기업들이 미국보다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기업이 새로 들어오면 이 기업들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자산을 지금 시장 가격으로 평가해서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산이 미국 기업들에 비해서 한국 기업들이 자산이 높게 평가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피비알이 높고 한국 기업들은 피비알이 낮다, 미국은 비싸고 한국은 싸다, 이런 식으로 절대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뭐 코스피가 영 점 구 배밖에 피비알이 안 되기 때문에 싸다, 이런 이야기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실제로 주식을 평가할 때, 물론 뭐 그래요. 뭐 땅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고 뭐 그 기업이 자산주다, 자산으로 평가해야 된다, 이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기업들은 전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해서는 어, 북밸류, 뭐 순자산 가치 이런 걸 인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식은 순손익 가치, 피이알이라고 하는 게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쿠팡이 한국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상장한대요. 근데 한국에 상장 안 한답니다. 미국에 상장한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순자산 가치를 많이 따지는데 쿠팡은 그렇죠. 그동안 돈을 엄청나게 넣었습니다만 가령 뭐 이게 자본이 일조 이상, 일조 원 이상을 넣었습니다만 이게 계속 적자를 보면서 깎여 내려갔잖아요. 순자산 가치는 얼마 없어요. 얼마 없습니다. 이게 뭐 내년 가면 뭐 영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쿠팡은 자기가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이 엄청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손익 가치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들은. 근데 순자산 가치는 내년쯤 되면 거의 영으로 떨어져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순자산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는데 미국 주식시장은 순자산 가치라는 걸 평가 안 하거든요. 그 기업이 돈을 얼마나 버냐, 앞으로 얼마나 벌 것 같으냐, 이걸 따지지, 그 기업의 뭐 자산이 얼마 있고 부채가 얼마 있고, 미국의 회계 기준으로는 이게 엄밀한 값이 아니다라는 거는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가면 쿠팡을 지금 얘가 이제 순자산 가치가 얼마다 이런 이야기는 안 하고, 이게 뭐 자산, 자본이 지금 뭐 마이너스, 이걸 자본 잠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상태다 아니다 가지고 크게 안 따지고 어, 이 기업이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만 따집니다. 근데 우리는 이걸, 이것보다 순자산 가치를 워낙 많이 따지다 보니까 쿠팡이 한국에서는 자기의 기업 이익을 제대로, 자기의 기업 가치를 제대로 평가 못 받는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미국 가겠다. 미국에 가면 우리 같은 기업들 많고 우리 같은 기업들 높게 평가받는다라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우리 같은 기업들이 잘 평가를 못 받을 것 같아. 그런 측면도 있어요. 뭐 다른 측면도 있겠지만. 근데 이 순손익 가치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손익계산서에 나오거든요. 재무상태표가 아니고 손익계산서에 매출액부터 해서 제일 밑에까지 내려오면 당기순이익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회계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하나하나를 따져요. 국세청이 세무조사 나가지 않습니까? 그 세무조사 나가면 뭘 봅니까? 그 회사가 지금 이 건물을 갖고 있는데 건물을 뭐 이천억짜리인데 뭐 삼천억에 평가했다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죠. 국세청이 가, 가게 되면 이걸 봅니다. 손익계산서. 이익을 과대평가했느냐, 이익을 과소평가했느냐, 뭐 계열사랑 작은 거래를 하면서 이익이 이쪽으로 넘어갔느냐, 이런 걸 보거든요. 흐름을 보면서 하는데 이게 손익계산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천구백이십구 년 삼십 년 대공황을 겪고 난 다음에 의회가 직접 나서서 그 대공황의 원인이 어, 기업들이 회계를 마구 조작을 한 것이죠. 그게 컸다라고 해서 이 회계 장부를 전반적으로 다시 검토를 하고 회계 원칙을 세우는데, 그게 현대 회계의 가장 기본적 원칙입니다. 그 회계 원칙이 뭐냐면 재무상태표는 뭐 하나의 원칙에 따라서 가고 이건 엄밀하지 않은데 손익계산서만큼은 이거를 만약에 허위로 기재한다, 여기에 분식을 한다, 이거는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적용을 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기업이 어, 분기에 한 번씩 보통 제출합니다. 이 손익계산서만큼은 굉장히 굉장히 엄밀하게 어, 작성을 합니다. 이걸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써요. 한국의 지금 코스피가 시가총액이 지금 한 천사백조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어, 우리가 작년 일 년 동안 코스피 기업들이 벌어들인 이익이 얼마냐면 순이익이 오십조 원 조금 넘어요. 오십조 원 조금 넘어요. 이것 가지고 따지면 일 년에 오십조 원을 버는데 시가총액이 천사백조 원이에요. 그럼 이거 이십 배 넘죠. 거의 삼십 배입니다. 거의 삼십 배. 근데 이게 이제 그 작년이 좀 굉장히 낮았고 작년 사 분기에 적자가 났거든요. 전체적으로, 코스피 전체적으로. 그래서 요걸 그 이전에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 백십조 원 정도였어요. 백십조 원. 그럼 백십조 원 기준으로 보면 지금 작년에 좀 안 좋았고 올해도 좀 안 좋습니다. 많이 안 좋습니다만 이 백십조 원으로 다시 돌아갈 거다. 이천십칠 년에도 이천십팔 년에도 한 백십조 원씩의 이익이 발생했는데 이 이천, 백십조 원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라고 보면 천사백조 원, 지금 현재 코스피가 이천백 정도가 한 천사백조 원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 피이알로 보면 한 열두 배, 열세 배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제가 볼 때 합리적으로 따지면 다시 이익이 이까지 돌아간다라는 기준으로 이익을 이까지 안 돌아가면 지금 이익은 어 우리 일 분기에 코스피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게 그, 그걸로 이제 한 네 배를 하면 지금 한 스무 배 정도가 넘어요. 지금 현재 주가 지수는 어, 피이알이 한 스무 배가 넘습니다. 이거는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도 지금 피이알이 한 스무 배가 돼요. 스무 배 약간 넘기 때문에 어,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싸다 이런 사람도 있고, 아, 그 정도면 괜찮아라는 사람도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정도로 보면 어, 우리나라 기업들도 에스앤피 오백이나 똑같습니다. 피이알이 스무 배예요. 그만큼 비쌉니다. 그만큼 비쌉니다. 근데 이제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 바이러스 국면 지나고 나면 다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처럼 벌 것이다 생각을 하면 그러면 코스피 기업 이익이 다시 백십조 원, 백조 원까지 올라간다고 보면 지금 이천 선은 어, 피이알로 열두 배, 열세 배 또는 열네 배 그 정도로 보는 게 어, 맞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이게 비싸냐, 뭐 이 정도면 괜찮으냐라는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 어, 피이알이 스무 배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쉴러 계수가 이야기하는 씨에이피, 지난 십 년 동안의 순이익의 평균치로 따져보면 어, 이 피이알이 씨에이피는 스물일곱 배 정도가 나와요. 근데 일반적으로 피이가 스무 배, 스무 배라는 거는 수익률로 한번 바꿔볼까요? 수익률로 바꾸면 오 퍼센트라는 이야기거든요. 아까 일 년에 천만 원 벌어들이는 오피스텔인데 이억에 거래된다 그러면 오 퍼센트였잖아요. 그죠? 이거 스무 배였고, 어, 피이알로 따지면 스무 배, 수익률로 보면 오 퍼센트 그러는데, 지금 이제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피이알로 따지면 스무 배가 조금 넘어요. 씨에이피로 따지면 스물일곱 배 정도가 되고, 이러면 이제 수익률로 따지면 사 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이 정도입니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수천 년 동안 역사 동안에 주식의 역사는 그동안 사백 년이 좀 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주식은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뭐 예금이나 채권보다는 확실히 위험해요. 이 주식의 위험에 대해서 프리미엄을 사람들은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주식을 사면 주식을 샀는데 은행 예금처럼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요구하는 기대 수익률이 위험 프리미엄을 부르는데 이게 사 내지 오 퍼센트 나옵니다. 이 때문에 피이가 이 정도, 이 정도는 되는데 만약에 피이가 더 올라가잖아요. 피이가 삼십삼 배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수익률로는 삼 퍼센트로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피이가 오십 배로 간다. 수익률 이 퍼센트 된다. 그럼 피이 오십 배 기업 주식을 살 거냐? 뭐 아주 성장하는 기업 모르겠는데 우리는 가령 뭐 에스앤피 오백이 피이가, 피이가 가령 이제 오십 배가 됐다. 이 주식을 사면 길게 보면 내가 이 퍼센트 수익률을 얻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퍼센트 얻으려고 주식을 사는 위험을 부담하지는 않죠. 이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주식의 위험에 대해서, 주식을 투자하는 위험에 대해서 사 내지 오 퍼센트만큼은 버퍼를 요구한다, 프리미엄을 요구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가 스무 배다 또는 좀 길게 보면 지난 십 년치의 순이익 기준으로 보게 되면 스물일곱 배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이제 valuation 측면에서는 목에 찼다. 그러니까 더 올라가기는 정말 힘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월스트리트의 많은 구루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비싸다, 너무 비싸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어, 월스트리트의 큰 증권사 중에서도 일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곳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와 같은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는 과거 사례를 보면 당장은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일 년 후가 되면 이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다. 이게 이렇게 비싼 상태가 일 년 이상씩 갈 수는 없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요구하는 최소 수익률까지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사 내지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피이로 따져보면 사람들이 요구하는 최소 수익률 사 내지 오 퍼센트는 피이로는 스무 배, 스물다섯 배거든요. 이까지 올라온 거예요. 이까지 올라온.
그러니까 지난 미국의 주식시장 역사에서 우리가 피이라는 걸 따질 수 있는 역사가 지금 한 백사십 년, 백오십 년 되는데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는 기업들이 빨, 빠른 속도로 이익이 증가하면, 그러면 주가는 똑같이 있어도 이익이 증가하면 분모가 커지니까 이게 피이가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든지 안 그러면 주가가 조정받든지 그래야지, 앞으로 일 년 후에도 기업이 지금, 지금처럼 돈을 못 버는데 주가가 이게 유지, 유지가 된다고 판단할 수는 없다. 이게 이제 그 월스트리트에서 오랫동안 투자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주식 주가가 계속 올라, 더 올라갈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니, 괜찮아질 거예요. 이게 기업들의 이익이 증가할 겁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bull bear의 관점에서 보면 베어는 에이, 기업 이익 증가 못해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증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비싸고 결국은 주가가 떨어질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미 valuation 측면에서는 올라올 만큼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근데 bull들의 이야기는 기업 이익이 증가할 거다. 이 분기까지는 아니겠지만 삼 분기부터는 V자형으로 증가할 거다. 괜찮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언제쯤 판결이 나겠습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분기 기업 실적을 발표하면서 기업의 씨이오들이 가이던스에서 좋아질 거예요? 아, 아, 안 될 것 같아요. 나빠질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첫 번째 bull과 베어의 싸움에서 굉장히 중요한 격전지가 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언제다? 칠월 중하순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